홍주가 누구? 솔직하게 이야기해라. <laughs> 아, 딱 가덕도 연예인 왔는데 아무도 없노? 뭐라고요?
그러놓으면 지금 글 시간이 없어.
인기 대박이다, 기장멸치. 춤추는 갈치도 여기 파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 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거제도로 넘어가 볼게요.
빠밤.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오라버니. 삼겹살 굽는 냄새.
맛있는 냄새. 희야 삼겹살 아이가.
맛있겠다. 바람 분다 여도.
맛바람이네.
밥을 먹는데도 냄새 맡으니까 나도 모르게 절로 이끌려가. 와, 창호 갔다가 바람이 어찌나 부는지 여기 창촌에 왔거든요. 지금 안 올라오죠?
네, 조금 전까지 잡으세요.
조금 전까지요. 맛있겠다.
야, 김에 한번 사줄게. 잡수이소. 이 숟가락도 다 있고 한 점에 10,000원짜리입니다.
<laughs> 맛있겠다.
아저씨도 한 점 드리시.
아, 저 괜찮습니다.
아, 아닙니다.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겁나 맛있다.
진짜.
응.
이거 홍간장입니다.
와. 와. 학꼭지 잡아야 되겠다.
껍데기 안 벗기면 맛이 없어요.
야, 다 하고
감 좋지야.
예, 예.
횟집에 가도 돈 주고도 못 사 먹습니다.
식감이 엄청 탱글탱글하네요.
역시 학꽁치.
예, 우리 이제 요리사들, 요리사.
엄지척. 학꽁치 맛이 여운이 남네. 한 번 주면 정 없다.
국수로 나가야.
<laughs> 두 번 받아 먹어야 된다.
아, 이거 한 개 하고요.
네.
두 개가 했어요. 예, 우리 억수로 많이 했어요. 예.
내 장만할 때는 그만했어. 그만해.
발라주는 거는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파제가 엄청 크고 넓네. 안쪽 끝이 사람들 많아요. 깔치다, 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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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치. 사장님 좀 봐도 돼요?
더 되지. 이렇게 찍어도 돼.
진짜요? 언제부터 잡은 거예요? 와, 겁나 많다. 깔치 하려고 하는데 삼치 문 거예요?
네.
또 올라왔다. 대박이다 여기. 나이스. 올라왔다. 사장님 이거 쿨러 좀 봐도 돼요?
아, 거기도 새로 채운 거고 여기가 꽉 차 있거든요.
뭔 일이고. 불 한 번만 비춰주세요. 이거는 새로 채운 거고 저기에는 가득 차 있답니다. 두 쿨러 채우고 퇴근하려 하는가 봐.
아, 일행이 있어서 강감독 어느
<laughs> 차에 지금 짐 내리고 있어요.
강감독이라 하더라.
네. 와, 사이즈 저건 좋은데. 저 사장님 또 잡았다. 난 지금 몇 마리 주기로 했대.
그때 금포 강판이 전원 올 적에 그 보고 가고 돈 많이 잡았어.
예. 아, 진짜요? 다행이다. 와, 나이스. 우와, 저도 나이스. 나이스. 못 잡고 있어요. 와, 저건 좀 묵직하다.
10월 20일 그도.
갔다 왔어요.
나 그 단골입니다. 이것도 다 사고 했어, 요번에.
아, <laughs> 할 줄도 모르면서.
한쪽도 모르겠어, 나.
아, 지금 3년 타다, 3년 타. 저기 사장님이 몇 마리 주신대.
진짜 주세요. 몇 마리 주셨어요. 저 거의 다 채웠어요.
그럼 앉아 퇴근?
조금만 더 하면.
방파제 전체 다 올라오는데? 저기도 올라와. 그날 잘 잡았던 분.
아야.
오케이, 오케이. 리듬치님 왔다.
반갑습니다.
말도 없이 코를 때려야지.
나 전화번호 없잖아.
우리 돌다 돌다가 진짜 가조도에서 우리 지금 일로 넘어왔어요. 와, 아싸, 거기 나오는데 또 알았다.
어디 왔어요?
깔치가 나오는데. 삼지네요, 삼지. 아, 삼지 맞네요.
아, 목소리가 희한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와, 저 사이즈 좋다. 아이고, 예뻐라. 엄마야, 깔치다. 다 나온다, 이렇게 막. 천지 빼까리 다 나온다. 저희 밴드에 여기 올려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 알고 왔어요.
여기는 아무도 몰랐고, 어저께부터 사람이 많이 와요. 선박도 여기 꽉 차가지고.
아, 자리까지 비켜주시고 김밥도 주고 가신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와, 저 잘 나온다. 나 그냥 저 뒤에서 영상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아니, 우리 못 잡고 있는데 첫 타로 던지자마자 잡았다. 와, 세 분 다 던지자마자 바로 첫 수에 다 잡았다. 와, 뭔 일이고.
요거 끓으면 돼. 이거 끓으면서.
6g으로 다 잡았다 해서 6g 끊어주시면. 아, 7g, 7g이에요, 7g.
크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왜 크노?
우와, 나 잡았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뭐 먹고 싶어요? 역시 현지인들한테 배워야 된다. 많이 온 사람들한테 배워야 된다.
그래, 역시 사람 배우구나.
강감도 또 잡았다. 어제 두 쿨러, 오늘 한 쿨러. 오늘 세 쿨러요. 오, 나이스 샷. 잘 올라온다. 이제 방법을 알았어. 캠이고 뭐 나발이고 다 떼야 됩니다. 다 떼고 요거 6g. 6g. 아, 7g. <laughs> 쿨러 채운다 오늘. 그래도 간다니 이랬다 이거 왜. 리듬티님 거기 안 나와. 이쪽에 던져야 돼. 거기 고기 없어. <laughs> 이러면서. 내가 이거 방파제 버리지 말라 했죠. 내가 분명히 발른데 했는데 누가 또 버리고 갔네.
됐다.
혼이 나야 되겠다.
됐다, 됐다, 됐다. 종.
아이고, 근데 내 신발 밑창이 와일로. 와, 감사합니다. 퇴근하다가 희야한테 발목 잡혔어. 오, 이왕이면 삼지 잡아주세요. <laughs> 기가 찬다. <laughs>
아, 맞지? 두 번 만에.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반이거든요. 근데도 깔치가 완전 나온다. 초저녁에 잡으신 분들은 막 두 쿨러씩 막 해가지고 집에 다 가져가셨대요. 여러분, 여기는 뭐 액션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저렇게 저렇게만 하면 올라옵니다. 오, 편하게 앉아가지고 막 깔치 잡고 막 지긴다. 와, 사이즈 좋다. <laughs> 진짜 잘하신다. 와, 지금 간조라 가지고 물이 완전히 빠졌거든요. 와, 크다 크다. 사이즈 좋다.
이거.
아, 왔다. 그거 맞다. 3시 반인데 올라옵니다. 내항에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와, 외항, 내항, 뭐 저기 중간항 다 나온다. 두 개 다 채웠어요. 와, 저것도 같이 한번 없고.
요거는 그거는 태클 박스 연장
아, 태클 박스. 와, 내일 삼치 되겠다. 그러면 또 삼치가 올라왔어.
오늘 삼치가 제법 올라오네.
예, 여기도 올라왔고 4시가 다 돼간다. 야. 선애기 타고 잡으러 가는갑다. 여러분, 여기가 송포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입구에 바로 뒤쪽에 화장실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면 또 엄청 큰 주차장이 나옵니다. 어제 여기 양쪽으로 다 깔치가 나왔고, 저렇게 가서 저기 다리를 넘으면 이렇게 섬에 들어갈 수 있는가 봐요. 저기서도 깔치가 나왔는가 봐요. 조류 소통이 좋아가지고 감시가 있겠어. 선애기들이 이제 저걸로 쭉 가가지고 이제 칠천저 뒤쪽으로 돌아가가지고 문어 잡는갑다. 희 한 마리 잡았어. 던지자마자 첫 번째는 랜딩하다 놓치고 두 번째 던졌을 적에 바로 지금 두 마리 잡은 거예요. 이 아무도 없다. 내 혼자밖에 없다. 아, 됐나 마. 오늘만 됐나 마. 어? 또 잡았다. <laughs> 3년타. 감독한테 이야기해줘야 되겠다. 빨리 일어나라. 삼치 들어왔다. 삼치 들어왔다. 제가 잡았어요.
남자들보다 다 낫네요.
에? <laughs> 손맛 한번 보고 싶은갑지. <laughs> 해. 쪽팔리게 뭐 낚싯대 받고 이런 거 안 한다. 오, 아침 삼치 힘 좋대. 불끈불끈하네. 빨리 올려. 앞에서 꽉 째더라. 봐라. 캐스팅하고 줄 조금 풀어주면 바닥 금방 깔아앉거든요. 그래서 잠궈. 왔어. 우와. 우와. 아, 빠졌어. 아, 딱 힘세네 요것들. 아, 막 사람을 잡네.
얼마나 급했으면 릴 핸들도 안 꼽아왔다.
아, 돌아삐겠네.
왔어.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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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배꼽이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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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가리 올려. 대가리 올려. 우와. 바닥이다. 왜 저래 바닥 걸리는지 몰라. 나는 한 번도 안 걸리는데. 우와! 뭐고? 우와. 아! <laughs> 임 엄지척 해준다. 우와! 뭐고? 몸빵인가? 와, 지금. 오. 우와. 어우, 나이스.
나이스.
바람도 또 한 마리 올리고, 희야. 바로 여기 앞에서 놓쳐서 두 명 다 같이 걸어가지고. 와. 재밌네.
식입니다.
아싸. 바로 앞에까지 왔다. 무늬예요, 사장님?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얕은 데 있어요.
아, 얕은데요? 감사합니다.
혹시 희야 낚시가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네.
말투만 들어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침에 피딩 좀 보고 저기 편의점 갔다 왔는데 여기서 한 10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들어올 때 사가 오는 게 낫겠다. 아이고, 대래. 참치가 찌낚시에 물었어. <laughs> 대 빠진다고 가만히 있으라. 뜰채 편다. 사장님 축하 축하. 오, 오, 화이팅! 와, 숭어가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 사장님 숭어 좀 한번 보여주세요. 억수 크던데.
네.
어머야. 뭐 완전 뭐 잉어다 잉어. 숭어도 뭐 더 넣으면 나오노. <gasps> 대박 크다.
숭어네.
와, 저거 지금 썰어 먹으면 맛있겠다. 기본 맛 쫑아리 사이즈네. 와, 대박. 숭어 나오제, 깔치 나오제, 삼치 나오제, 저기 가면 문어 나오제, 무늬 오징어 나오제. 환장하겠대. 이거는 아무도 모른다. <laughs> 깔치 잡은 줄도 몰라요. 우리 구독자님 덕분에 진짜 좋은 포인트 알게 됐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글로 가면 찌가 있다.
걸었어요.
예.
잘하셨는데.
우와, 빠지네. 두둥.
어디서 오시는지.
양산에서. 감사합니다. 네. 우와, 나이스. 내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나이스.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오. 우와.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이거. 오, 빵 좋네. 고기 잡고 있는데 지금 릴 부러졌어요.
에헤이. 내가 가볼게.
<laughs> 안 꼬였어요. 자, 제가 할게요. 당길게요. 자.
일 정했어야지 그래 거기 가보.
<laughs> 사장님, 저 텐트 안에 남자 좀 깨워주세요. 저기, 여기 뒤에 텐트 안에. 엄마야! <laughs> 박혔다. 예. 아. 우와. <laughs> 힘 빠져서 못하겠다, 사장님. <laughs> 나이스 샷. 아, 히트. 오, 들어왔는갑다. 예, 많이 들어왔는갑, 지금. 던지면 나오네. 아, 힘 빠져. 아. 구경하는 사장님들. 아, 그리고 여기 중간에 뭐가 탁 걸려.
놔봐라. 아, 그거.
감독도 내 잡으니까 또 나 슬 나와가지고 낚싯대 뺏어가는 거다. 왔다! 나이스 샷! 들어왔다. 드디어 왔다. 드디어 잡았다.
아, 당근 뭉기라.
강 감독은 한거 들어와야지 잡는다. <laughs> 우와! <laughs> 바람 불고 뭔가 좀 흐려지니까 요것들이 확 나오네. 드롭봉 잘해. 나이스. 낚시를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와, 깔치 찌개지겠는데. 보세요.
예, 유튜브 나 팬 아닙니까?
아, 진짜요? 사장님 메탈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유, 하나 쓰세요.
아이고.
빨리 고기 나올 때 손맛 봐야지.
예.
<laughs> 물 들어오니까 막 잘 잡네.
첫 캐스팅에 바로 잡아본다. 맞아요. 장타 좀 쳐야 돼. 왔다. 에이! 에이, 주우러 가자. <laughs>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대박 크던데. 왔다, 왔다. 희야가 요거 하나 줘가지고 잡아내신다.
대구.
왔다, 야. 사장님, 랜딩하면 안 되고 그냥 쭉 감아야 돼요. 그렇지? 랜딩하면 빠져버린대. 쭈빼기. 빠지붙다, 얘가. 우와! 아이고, 시아바시야. 와, 몸빵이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힘 좋다. 와, 거제도 삼치 장난 아니네, 힘. 뭐? 안 오른다. 아, 배꼽, 아, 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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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야, 배야, 배야. 가만히 있으라. 아, 배야. 줄 감았다, 줄. 살았다.
좋겠는데 힘이 와 최고 좋은 것 같다 내가 볼 때.
와, 제압이 안 되네, 방금 거는.
아, 이 잘 걸었네. 엄청 잘 걸었. 제일 잘 걸었네.
아, 저거 봐. 성인 남자도 저리 힘들어하는데 희야는 어떻겠노? 희야는 야리야리한 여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몸빵이네. 다 걸었어, 지금. 더블 히트. 더블 히트. 거기 안 잡혀, 거기 안 나와. 일로 와, 일로 담가야 돼. <laughs> 나 희야 빠지고.
와!
요쪽에 요 자리 내 자리 사세요. 저 배 들어와가지고. 난리 났다. 감고. 그냥 감아야 돼요. 우리 구독자 사장님 잘한다.
Nice, nice.
그렇지. 그래도 계속 그냥 쭉쭉쭉 감아야 돼요. 들어뽕, 바로 들어뽕.
Nice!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사장님 축하. 축하드려요. <laughs> 네. 희야 쿨러 다 채워가지고 중환대님 쿨러 채워야 되겠다.
이니 사인 그만 잡으시래. 팔에 일곱 온다.
<laughs> 나이스. 감아. 잘한다. 감아, 쭉 감아.
빠진 건가?
아니야, 고기 있어. 왔다. 아니야, 조금 더 감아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내 낮추고, 대 낮추고. 하나, 들어. 배 바뀌었다. 아, 빨리. 고기 떠줘, 고기 떠줘. 빼줘, 빼줘.
손맛이 왜 맛있지?
장난 아니지?
손맛이 맛있네요.
맛있나? <laughs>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축하, 축하. 저기 왔다. 나이스.
사장님 차에 얼음 있어요.
냉장고 있다고.
고기 다 드리라. 우리 구독자님들 뭘로 보고 냉장고 차에 싣고 다닌다. 와, 위에 갈매기 떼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면 밑에 뭐가 들어왔다는 거다 지금. 먹잇감들이 들어왔다는 거다. 와.
이것도 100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사장님. 와, 비가 와서 그래도 바닥에 P7갑이 씻기겠다. 자.
몇 시부터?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요.